자, 반갑습니다. 자동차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자, 제가 요즘 BMW 5 시리즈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BMW 세단 라인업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인기가 가장 많은 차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trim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520i, 530i 가솔린, 523d, 그 다음에 뭐 이제 하이브리드까지 뭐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520i 같은 경우에는 제일 하위 trim이기 때문에 비용적인 그런 조금 이제 저렴한 이런 특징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뭐 당연히 재고 현황이라든지 프로모션이라든지 아니면은 요새 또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들 하세요. 뭐 베이스랑 뭐 M스포츠 패키지 중에서 고민이다, 뭐가 더 낫겠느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해가지고 오늘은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흐름을 조금 아셔야 될 거라고 제가 좀 생각이 들어서 뭐 프로모션이라든지 아니면 구매 타이밍, 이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거잖아요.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M스포츠 패키지와 이제 베이스 요 두 가지 차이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자, 일단은 full change 되어 돌아왔습니다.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오늘 준비한 모델은 이제 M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거든요. M스포츠 패키지 뭐 마크 있고 크롬 들어가져 있고 뭐 이렇게 그릴 들어가져 있죠. 베이스 모델과 차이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M스포츠 패키지는 이 정중앙 이 그릴에 iconic glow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야간 주행하실 때 불빛이 나는 부분을 이제 iconic glow라고 하는데, M스포츠 패키지는 이게 들어간에 반해서 베이스 모델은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하단을 보시게 되면은, 하단 범퍼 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 블랙 high glossy로 디자인 포인트를 줬죠. M스포츠 패키지는 이렇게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가는데 베이스 모델에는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드램프를 보시게 되면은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진 않아요. 일반 이제 LED가 들어가져 있는데 기존의 BMW 레이저 라이트가 굉장히 많은 인기를 받았습니다. 그게 성능적인 부분 때문에 인기가 많았던 게 아니라 이제 헤드램프에 파란색으로 색감 표시를 난 이런 디자인적인 포인트 때문에 인기가 많았던 거거든요. 지금은 레이저 라이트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파란색 색감 표시가 들어가니까 이런 단점 부분을 조금 보완하는 부분은 굉장히 조금 긍정적으로 여겨져요. 자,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윈도우 몰딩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크롬으로 지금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잖아요. 이게 P1-1이라는 차량입니다. 반면에 P1이라는 차량은 이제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나는 크롬이 들어간 모델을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크롬이 들어간 모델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고요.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간 모델로 나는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모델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니까 이 부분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아셔야 될 게 크롬하고 블랙 high glossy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들어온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뭐 surround view라든지 이제 HUD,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 부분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1년 전에 5 시리즈뿐만 아니라 뭐 X3, X4, 뭐 비단 다른 차종들도 이제 그 반도체 이슈 때문에 요 옵션들이 좀 빠졌던 차량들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올해는 이제 그런 이슈들이 전혀 없거든요. 지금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서 이거 유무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5 시리즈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이게 surround view 다 들어갔으니까 옵션의 부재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휠 같은 경우에는 19인치가 들어갔고요. 디자인 보시게 되면은 뭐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설명드릴 부분이 530i 한 단계 상위 버전이 530i는 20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520i가 19인치 휠인데 20인치 휠로 변경이 가능하냐? 아쉽게도 변경은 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후면부 같은 경우도 전면부와 동일하게 일단 리어 램프 형태가 이전 세대 대비해 가지고 바뀐 부분, 그리고 이제 뭐 블랙 하이 글로시 들어갔고요. 사실 후면부는 뭐 기능적으로는 설명드릴 부분이 많이 없죠. 그리고 이제 트렁크 적재 공간함을 보시게 되면은 사실 520i 모델을 진행하면서 트렁크 적재 공간함의 크기, 넓디 넓은 적재 공간함에 대해서 기대를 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자, 실내 돌아와 봤습니다. 확실히 풀 체인지 모델이라 그런지 굉장히 많은 부분이 바뀌었어요. 그냥 딱 눈에 보이는 부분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다. 그리고 당연히 전세대 대비해 가지고 크기도 커졌을 테고요. 그리고 이제 아쉬운 부분은 그게 빠졌어요. 그 interaction bar가 빠졌다라는 부분. 요거는 이제 530i 모델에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많이들 여쭤보세요. 이거 그 카본 아니냐고. 카본 아닙니다. 이거 알루미늄입니다, 여러분들. 스티어링 휠도 바뀌었고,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 부분이 뭐가 있을까? 아, 사운드 있네. 사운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고급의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가 되었다라는 부분. 사실 이거 말고는 설명드릴 부분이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그 센터 fascia 쪽을 좀 비춰주시게 되시면 굉장히 공조 버튼들이 많이 빠졌잖아요. 공조 버튼들이 빠진 대신에 이제 터치 형식으로 우리가 모두 다 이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렇게 굉장히 조금 편리해졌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전체적으로 조금 고급스러워진 느낌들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BMW 520i 베이스 모델과 M 스포츠 패키지의 차이점, 그리고 많이들 질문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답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해소가 됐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재고 현황과 프로모션, 그리고 합리적으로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재고 현황은 그렇게 막 넉넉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데 많고 많은 업체에서 뭐 말하듯이 저희 자동차는 여기서에서도 여러분들이 문의를 주시면 한 달 혹은 두 달 이내로 출고를 무조건 해드릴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이번 달 프로모션 대해서만 저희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대리점마다 프로모션이 각기 다른 건 맞아요. 근데 이제 너무나도 월등하게 높은 프로모션을 제공해주는 곳들도 있고 아니면 중간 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편적인 프로모션은 800만 원으로 보시면 된다. 그리고 이제 몇몇 일부 딜러사에서는 그보다 더 많은 할인을 제공하겠죠. 그런 곳에서는 850만 원, 정말 운 좋으면 900만 원인데 900만 원 할인을 받을 수는 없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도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재고들은 금세 빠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프로모션을 보셔야 될 부분은 800만 원에서 850만 원 선이다. 그리고 이제 5 시리즈가 굉장히 카본 블랙과 외장 화이트, 그리고 이제 시트 같은 경우는 모카 시트죠. 꼬냐, 브라운 계열로 많이들 원하시는데 이게 너무 수요가 많이 몰려져 있기 때문에 이제 차량을 받는 데까지 조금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김 팀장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프로모션만 보고 덜컥 계약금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프로모션을 적용받는 거는 출고 시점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 업체에 비교를 하시는 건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꼭 비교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요거를 여쭤보셔야 돼요. 출고 시기를 여쭤보면은 뭐 딜러분들이나 담당자들이 애매모호하게 답변을 합니다. 뭐 이번 달 안에 받을 수 있게 최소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애매모호한 답변을 하거든요. 그런 거 말고 정확하게 나의 대기 순번이 몇 번이냐라고 여쭤보세요. 그리고 이제 대기 순번이 3번 내지 4번이면은 충분히 이달 안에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지만 5번 때부터는 거의 가망이 없기 때문에 대기 순번이 3번 정도 때 되는 그런 딜러사의 계약금을 조금 여러분들이 걸어 놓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희 자동차는 여기서는 본래 리스와 장기 렌트를 전문적으로 취급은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대리점과 인프라 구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 방식 상관없이 현금이나 할부로 문의를 주신다라고 하면은 할부도 개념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무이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할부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스마트 할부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상품은 어떤 것인지 그런 부분들도 맞춤형으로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테니까 5 시리즈 뭐 디자인, 베이스와 M스포츠 패키지 차이점, 그리고 이제 빠른 출고를 희망하시는 분들, 합리적으로 진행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자동차는 여기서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